민규도 붕 탈 거야? 올라가 보세요.
어,
옳지. 어이구, 반대로 떨어진다. 붕붕 붕붕 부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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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릉. 이거 흔들려서 좋아해.
어,
저쪽은 안 흔들리는데. 부릉 부릉. 우와. 부릉 부릉. 또 내려야지.
응.
길게는 안 타. 아, 어디 갈라 어디 갈라 어디 갈라. 누누도 형한테 못 대? 응? 왜? 응, 형아도 타야지.
왜 형아 타잖아, 안 돼.
응, 형아 타고요.
형아 타야지. 민규 탔잖아, 안 돼.
에이. 민규 그거 탈 거야? 민규 그건 혼자 못 타.
아가 타라.
민규 혼자 못 타, 이거.
알아, 태워줘야 돼.
어, 태워주세요.
알았어, 아빠 태워줄게. 아, 태워.
길게 안 타면서.
자.
욕심쟁이. 우와, 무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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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릉.
야, 이거 떨어질 것 같다, 그러다.
우와. 어, 내리는, 어, 혼자 내리네? 아, 미끄럼 타러 가봐, 민규. 미끄럼 타고. 아빠 하면서. 아빠! 저기 올라갈라 그래.
왜 여기 올라가려고? 아직은 안 돼, 민규. 여기 혼자 못 올라가. 자, 아빠가 태워줄게.
좋겠다.
자, 아빠가 10번 더 태워줄게.
민규 좋겠다. 우와.
자, 민규, 민규, 엄마한테 출발!
출발! <laughs> 아이, 재밌다.
아, 또, 또, 또,
아이, 재밌다. 도망간다, 도망가. 도망간다.
또, 또, 민규, 하나, 둘, 엄마한테 출발!
또, 하나, 둘, 셋. 아, 또 간다.
야, 안 돼!
목 부딪혔어.